아니, 차 오는지 봐야지. 저희는 거의 안 가요.
어? 나, 저도 이 앞에 건널 거예요.
네, 건넙시다.
전 슬러시 콜팝 먹는데. 나도, 나도, 나도! 나도 슬러시 콜팝 먹어, 그러면.
수호야, 킥보드 엄마가 끌을게. 여기서 킥보드 안 타지? 응. 제니 안녕?
빼고 싶었어!
<gasps> 하은이 안녕? 어머, 너 제니 안아주는 거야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
예, 도윤아, 귤 줄까?
도윤아, 너 제니 왜 안아주냐? 수호도 따라서 안아주네. 하은이 기분 왜 이렇게 좋아?
안녕하세요, 사장님. 사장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장님.
아니, 잠깐만요. 나와보세요.
뭐야?
파란색이 카드예요. 카드 주세요.
이게 뭐야? 오뎅 알았어.
수호가 주문 잘 해봐. 사장님 오시면.
알았어요.
안녕하세요.
그래, 안녕.
사장님, 전 슬러시 두 개 섞은 거랑 내 친구 도윤이는 슬러시.
응. 네. 네. 응.
나 오렌지만 먹을래.
알았어요. 자, 섞은 거 하나 하고.
난 콜팝까지 위에서 먹을래.
도윤이도 콜팝 먹을 거야? 콜팝은 안 좋아해? 어.
이건 콜라 맛이야? 아니. 그럼? 얼음도 좀 많이 주세요.
야, 늦게 아저씨가 이러는데.
고맙습니다, 아저씨.
<laughs> 귀여워.
알았어요.
얼음 좀,
고마워요.
얼음 좀 넣어주세요. 도윤아, 넌 슬러시만 먹을 거니?
자, 여기 있어요. 꽉 잡아요. 자, 이거 해줘요.
도윤이는 슬러시만 먹는데, 수호야.
이거 해줘요.
감사합니다.
우와, 맛있게 먹어.
근데 여기 있어. 여기 아들이 되게 웃기네.
<laughs> 네.
이거 좀 드셔.
아니, 아니, 드세요, 드세요.
와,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잘 먹어. 이거 좀 들어요.
고마워.
<laughs> 최고래.
얘들아!
안녕.
먹었어? 콜팝 먹었어, 하은이?
여기도 다시 그래서 이, 이거야.
아, 진짜? 그래서 그게 있는 거구나.
여기 다니 얼음 먹고 있어? 아니, 그냥 이제